오늘 아침 식단에 머위대 나물 볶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머위대 무침은 기침과 통증을 완화하고 가래를 삭히는 진해 거담 효능이 있다고 동의보감에 설명되어 있죠. 머위에는 폴리페놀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해독작용이 뛰어나답니다. 또 항산화 작용을 해서 염증세포와 암세포 등이 더 이상 분열을 하지 못하게 하는 효능도 있답니다. 또 우리 몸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시켜 해독작용을 해서 몸속에 있는 갖가지 유해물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하지만 과하게 복용하면 간에 손상을 줄 수 있게 적정량 드시는 게 좋겠죠? 여기가 지금 몇 고지쯤 돼요?
여기요?
육백칠십육 미터.
네, 육백칠십육.
아, 이제 뭐 어려운 코스 남았네. 저 바위를 타고 올라가야.
그래?
여기가 옛날에 화전민이 살았던 터야. 저기 바위 있잖아. 거기서 놀았을 것 같고, 여기가 머위대가 있는 산속에 있는 거로 봐서는 화전민이 집터를 짓고 살았을 거야. 여기서 살았다고 하면은 여기다 집을 짓고 움막을 지었겠지? 어, 수, 수백 년 전에. 그러면은 이분들이 뭐를 심었을까? 식구들 먹여 살리기 위해서.
산삼. 산삼 안 심었을래나?
아, 그렇지. 이게,
음.
이게 상비약이면서 영양분이 풍부해서 먹거리가 되거든.
이거 뭘, 뭘로 심는 거예요? 이거 씨로 심는 거예요? 아니면?
뿌리, 제일 뿌리가 번식을 잘해요.
아.
그리고 절터가 어디 있댔어요?
저쪽은 저쪽 문바위 길로 가다가.
저쪽으로. 어,
그쪽으로 가다가 보면.
이 머위대 좀 뜯어요. 무공해잖아. 완전히 잘라져요? 지금은 저 줄기를 쓰거든. 예. 저 위에 산에서 화전민터 절이 하나 있더라고. 절 큰 바위 옆에. 거기에 이 머위, 머위대가 잔뜩 있어요. 산삼은 안 보이고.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근데 어때요? 연해요?
에이, 이거 국수 삶아봐야 하는데 연할 것 같네, 생각보다. 아직 저기 좀 억세긴 한데 삶으면 부드러워지겠죠.
음, 어떻게 요리하실 거야?
일단 껍질을 벗겨서
응, 껍질 벗기고.
삶아서.
또 삶아? 어.
삶아야지. 지금 원래 저기 삶, 삶아서 벗기기도 하는데, 이렇게 금방 따온 거는 벗겨가지고 삶, 응, 껍질 금방 딴 건 이렇게 싱싱해서 잘 벗겨져.
응, 응. 잘 벗어지네, 뭐. 응. 어, 어, 어.
그래서 벗기면서 잘라가지고 그냥, 음, 이렇게 아주 삶아가지고, 그 다음에 들기름 넣고 소금 넣고, 그다음 볶으면 돼.
어, 톡톡 잘라지네. 응, 응. 어.
약하게.
들기름, 소금, 그 다음에 볶는 건 몇 번?
응, 고구마 넣으면. 볶는 건 그냥,
물, 그 물, 야채수 넣어가지고 볶나?
아니야, 그냥 식용유, 저기 뭐 올리브유 넣고, 음, 마늘 좀 넉넉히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볶아서 부드러워지면은, 이제 소금 넣고 볶으니까 간은 되니까 이제 나중에 들깨 한 이제 마지막에 넣어서 볶으면 되는 거지.
그냥? 올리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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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돼.
응,
그다음에 이제 파 송송 썰어 놓고, 마늘을 이제 먼저 볶을 때, 응?
응, 응. 물 몇 컵 넣어?
물을 뭐 삶을 때 잠길 정도로는 넣으면 돼.
응. 아, 잠길 정도로 물을 넣고 삶아가지고, 그 다음에
응, 응, 응. 이제 그렇게 이제 또 볶을 거니까 그렇게 오래 안 삶아도 되지. 그렇지. 올리브유 넣고, 마늘 많이 넣고, 소금 넣고.
올리브유 넣고, 마늘 넣고, 소금 넣고, 그 다음에 소금 넣고, 몇 분 정도 볶아?
응. 볶는 거? 삶는 거?
응,
그것도 부드러워질 때까지 한 십 분?
응, 십 분?
음, 아니, 음, 불이 세면 이제 낮춰가지고 은근히 뭐 한, 음, 오 분, 십 분 하면 돼.
응, 그렇게.
음, 참깨만, 참깨만 솔솔 뿌려가지고 먹으면 되죠.
응, 음, 감사합니다.